자, 오늘은 부모님을 주간보호센터에 보내드리고 싶은데 혹시 우리 부모님이 거절당하는 건 아닐까 걱정되시는 분들 무조건 보세요. 돈이 많아도 이 조건 안 맞으면 절대 입소 못합니다. 시간이 없으니 바로 첫 번째, 가장 기본이면서 절대적인 조건, 바로 장기요양 등급입니다. 이게 없으면 국가 지원을 못 받아서 한 달에 100만 원, 200만 원이 넘는 돈을 다 내셔야 합니다. 사실상 입소가 불가능하죠. 보통만 65세 이상 어르신만 된다고 아시는데요. 아닙니다. 나이가 50대, 40대라도 치매나 뇌졸중, 파킨슨병 같은 노인성 질환이 있다면 등급을 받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반대로 65세가 넘으셨어도 몸이 너무 건강해서 등산 다니고 혼자 밥 잘 챙겨 드시면 등급이 안 나와서 입소를 못 하십니다. 즉, 나이가 아니라 혼자 일상생활이 어려운가가 핵심 조건입니다. 이어서 바로 두 번째, 등급이 있어도 입소를 거절당하는 결정적인 이유, 바로 전염성 질환입니다. 주간보호센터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여러 어르신이 한 공간에서 식사하고 주무시는 곳이잖아요. 그래서 결핵이나 옴 같은 전염성 피부병 혹은 독감 같은 질환이 현재 진행 중이라면 완치될 때까지 입소가 100% 불가능합니다. 입소 상담 갈 때 병원에서 뗀 건강진단서를 반드시 요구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. 그리고 하나 더, 폭력 성향이 너무 심해서 다른 어르신을 때리거나 케어가 불가능한 경우에도 입소가 제한될 수 있으니 미리 병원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. 요약하자면 장기요양 등급이라는 티켓이 있어야 하고 몸에 전염병이 없어야 받아준다는 겁니다. 전국의 주간보호센터를 찾고 계신다면 전화주세요. 24시간 상담 가능합니다.